안녕하세요 여러분, 개발자 K입니다. 초고편 잘 따라오셨으면은 만렙을 찍으셨겠죠? 이제 더 이상 코덱스도 없고 이제 만렙 찍고 뭘 해야 되나 이제 고민 많으실 텐데, 지금 바로 만렙 찍고 뭐해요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 부스팅 상자로 받은 장비들은 초박, 교복 같은 아이템들인데요. 물론 지금 받은 아이템들도 충분히 좋은데요. 조금 더 강해지고 싶거나 모험가분들이 종결템으로 쓰고 있는 장비들은 모험주화 신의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모험주화 신의 어디서 얻냐 하시면 이성협력던전과 삼성협력던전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획득한 주화와 재료 아이템들을 가지고 제작하면 끝! 매우 쉽죠? 근데 아이템 하나로 새로 만들면 언제 또 12강까지 강화해서 사용하냐 라고 걱정하실 텐데요. 그 부담을 줄여드리고자 저희가 장비 연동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과 연동하면 동일한 강화 등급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장비 강화 연동 시스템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에 나오고 있는 영상을 한번 시청해주세요. 자, 이제 무기도 새로 맞췄으니 들고 가봐야겠죠? 얼마나 강해졌는지 보기 위해선 무한의 관문을 플레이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무한의 관문을 누르면 매주 2개의 보스를 처치할 수 있는데요. 3분 내에 처치하면 별 3개, 5분 내에 처치하면 별 2개, 처치만 한다면 별 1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획득하는 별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매주 참여하여 클리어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랭킹 보상도 있는데요. 내가 처치하는 무기 조합별 1등부터 20등까지 추가 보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도하면서 초수를 줄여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한의 관문 꿀팁 중 하나는 공격 영역과 아티팩트도 놓치지 않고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무한의 관문으로 짧은 시간에 보스 처치를 해봤다면 이제는 1인 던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환상회랑도 무한의 관문과 마찬가지로 특수던전 탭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환상회랑은 일주일에 2종의 보스가 등장하고 총 8종의 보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환상회랑은 1인 플레이를 선호하시거나 협력 던전을 가기 전 충분한 연습을 하고 싶은 모험가님들이 시간 제한 없이 자신만의 공략으로 천천히 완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상회랑은 총 3개의 난이도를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도전, 극한. 물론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더 높은데요. 대신 극한 난이도를 클리어할 경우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클리어 목표로 달려보시죠. 환상회랑은 주 3회 보상이 획득이 가능하니 부담없이 시간 될 때마다 천천히 도전해보세요. 이제 혼자서도 충분히 연습을 했다면 다른 모험가님들과 함께하는 파티 콘텐츠도 한번 즐겨볼까요?
메뉴에서 협력 던전을 클릭하고 차원진을 클릭합니다. 20레벨, 30레벨, 40레벨, 50레벨, 그리고 55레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성 던전, 2성 던전, 3성 던전으로 되어 있어요. 1, 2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레벨, 3성의 경우에는 55레벨 던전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만든 리문이가 있습니다. 후후후. 만렙을 찍고 난 후로는 많은 모험가님들이 2성과 3성 던전을 위주로 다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모험주화, 신의와 다양한 영웅 2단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아이템을 파밍하기 위해서는 던전도 놓칠 순 없겠죠. 근데 여기서 잠깐! 2성 던전은 계약의 증표 차원 1을 사용하고 3성 던전은 계약의 증표 차원 2를 사용합니다. 매일 각각 900포인트, 1800포인트가 충전되니 포인트가 넘치지 않도록 조절하면서 던전을 도시길 바랍니다. 친구들, 길드원들과 6인 파티로 갈 수도 있고 다른 모험가님들과 함께 가려면 파티 게시판과 파티 매칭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파티 게시판에 원하는 던전의 모집 공고를 보고 들어가거나 알아서 잡아주는 파티 매칭 기능을 쓰셔도 됩니다. 파티 매칭을 원하는 던전을 매칭해서 가는 방법도 있고 1성, 2성, 3성 중 무작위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작위 매칭으로 갈 경우 추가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 점도 놓치지 마세요. 협력 던전 추가 꿀팁 첫 번째, 보스 패턴이 궁금하다면 보스 이름 옆에 여기 유튜브 공략 보기가 있어요. 공략 보기를 클릭하게 될 경우 이렇게 유튜브가 같이 나오면서 공략을 알려주니 이걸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스 이름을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야생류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저희 음식 같은 거 보시면은 이제 야생류의 추가 데미지나 이런 음식들을 준비해서 가져가면 좋겠죠. 협력 던전을 너무 열심히 돈 당신, 지금 심연 포인트가 꽉 차지 않았나요? 협력 던전에서 클리어 보상을 획득할 경우 심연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심연 포인트는 심연 던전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심연 던전은 톨랜드, 진리의 신전, 베르카튼 대저택, 크림슨 대저택 세 곳이 있고, 라슬란과 스톤가드 지역에 암흑 납골당, 실레오스의 심연, 개미굴, 실라베스 사원, 욕망의 성소, 리자드 섬 6곳이 있습니다. 심연 던전에 있는 몬스터들은 일반 필드 몬스터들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다른 모험가님들과 파티를 구성해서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채팅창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파티 찾기가 있습니다. 파티 찾기에서 관리해서 이제 초대 링크, 이제 파티를 만드시면 초대 링크 생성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나 가고 싶은데 뭐 개미굴 코덱스 깨게 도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도와주세요.